오십오 번이에요. X축을 따라 움직이는 이 킬로그램의 입자가 어, 전체 역학 에너지가 이렇게 주어졌고 포텐셜 에너지가 이렇게 주어졌네요. 어, 이거는 결국에는 여기에서 작용하는 힘은 뭐라는 거야? 어, 보존력이 작용한다는 거예요. 했을 때 역학 에너지가 주어진 거죠. 그러니까 초기에 어떤 운동이 어, 주어주게 되면 어떤 충격으로 인해서 운동 에너지를 주어지면 당연히 역학 에너지가 정해질 거고 그것에 의해 이 물체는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전체 역학 에너지는 보존이 되기 때문에 얘는 어, 어느 위치든 다 동일할 거예요. 즉 어, X에서의 운동 에너지와 X에서의 역학 에너지의 합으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따라서 우리가 운동 에너지, 최대 운동 에너지를 구하는 거니까 얘는 어, 역학 에너지에서 포텐셜 에너지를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결국에 오 어, 더하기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의 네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얘는 딱 봐도 어떤 사 차 함수지만 이 차 함수의 형태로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를 묶어주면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오 이렇게 돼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를 어, x의 제곱을 y라고 어떤 변환을 해보게 되면 얘는 결국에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완전 제곱식으로 바꿀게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죠. 그럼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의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플러스 육이라는 거야. 즉 음, y가 일일 경우, 다시 말하면 y가 일이라는 거는 x의 제곱이 일이기 때문에, 즉 x가 어느 위치에 플러스 마이너스 일 위치에 있을 때 뭐예요? 케이엑스의 최대 에너지는 얼마라는 거예요? 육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위치에서, 그러면 이제 이 문제는 끝난 거죠. 어, 이분의 일 엠브이의 제곱을 구하면 되니까 이분의 엠브이의 제곱이 육이니까요. 즉 v의 제곱은 m분의 십이. 그러니까 얘는 얼마야? m이 이니까 육이라는 거네. 따라서 최대 맥시멈은 루트 육이네요. 루트 육이 얼마 나오죠? 예, 해주면 이 점 사오 나온답니다. 대략적으로 이 점 사오 미터 per sec가 어, 요, 어, 이러한 포텐셜 에너지를 가지고 역학 에너지가 정해졌을 때 최대로 이 친구가 움직일 수 있는 운동 에너지고, 그때의 위치는 일이라는 일 미터와 그러니까 기준점을 통해서 오른쪽 일 미터, 왼쪽 일 미터일 때 어, 맥시멈을 갖는다. 이렇게 결론 내겠죠. 이상으로 풀이 마칠게요. 어, 책상 위에 수평이랍니다. 어, 수평으로 놓여 있다니까 어떤 중력으로, 수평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중력의 영향은 받진 않겠죠. 요 일은 에너지는 그러니까 포텐셜 에너지, 중력 포텐셜은 변함이 없는데 용수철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탄성 포텐셜 에너지만 영향 가겠죠. 어, 토막이 십이 센티미터로 압축했다가 놓았더니 책상 위에서 칠십오 센티미터 미끄러진 후에 멈추었다라는 거예요. 그죠? 어, 용수철 상수는 음, 백칠십 뉴턴 per 미터 이때, 이때 운동 마찰 계수는 어떻게 되느냐라는 문제입니다. 한번 구해볼게요. 우리가 음, 요 물체가 이렇게 있다고 보는데, 요 지금 운동 방향 여기다 놓을게요. 기준 위치가 영이라고 놓으면 여기가 지금 얼마 십이 센티미터 압축했대요. 그러면 일단 이쪽 방향으로 뭐가 작용해? 케이엑스라는 포텐셜 에너지가, 아니 뭐죠? 탄성력이 작용할 것이고, 요 반대 방향으로 뭐가 작용합니까? 어, 마찰력, 운동 마찰력이 작용하고, 아래는 중력이고, 그러니까 수직항력이 주어지겠죠. 왜냐하면 수직항력을 알아야지만 운동 마찰력을 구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차피 수직항력은 엠지예요. 한번 봅시다. 그러면 최초 위치를 여기 A라고 볼게요. 어? 그리고 칠십오 센티미터 미끄러진 후라고 했어요. 아까 여기가 십이 센티미터잖아. 요 길이가 저렇게 하면 뭐 좌표로 하면 마이너스 십이고, 놓았더니 칠십오 센티미터네. 그러면 여기서 멈춰선 곳, 요것을 한번 봐볼까요? 어, 멈춰선 곳은 어떻게 되지? 칠십이. 요 칠십오에서 십이 빼주면은 뭐가 되죠? 육십삼인가요? 여기는 육십삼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단위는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는 우리는, 어, 마찰력이 작용이기 때문에 열 에너지의 변화와 역학 에너지의 변화는 변함이 없겠죠. 그래서 외력이 작용하지는 않으니까. 그럼 결국에 다시 쓰면 전체 역학 에너지의 변화와 열 에너지의 증가는 합은, 어, 요 변화량은 변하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다시 쓰면 즉 열 에너지의 변화는 역학 에너지의 변화의 마이너스예요. 다시 말하면 초기 역학 에너지에서 나중 역학 에너지를 빼주면 되겠죠. 그지? 그러면 먼저 초기 역학 에너지는 뭡니까? 뭐만 작용을 해요? 여기서 초기 메카닉 에너지는 어, 이분의 탄성 포텐셜 에너지니까 이분의 K, 음, 여기서는 영 점 일이니까 영 점 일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됐죠. 그리고 나중 포텐셜 에너지, 나중 에너지는 어떻게 됩니까?
음, 나중에는 멈추었어요. 아예 멈추었고 운동에너지도 변화가 운동에너지는 영이 될 거고, 그리고 어, 탄성 포텐셜 에너지도 이때는 없죠. 영이죠. 왜냐면 얘가 이 용수철이 왔다 갔다 하더라도 양쪽으로 십이 센티미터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때는 탄성 포텐셜 에너지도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영이 되겠죠. 역학 에너지는 이때 영이 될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델타 E 요거는 뭐가 될까요? 얘를 일단 먼저 구해 보겠습니다. 그럼 얘는 이게 이분의 K가 얼마예요? 백칠십이에요. 곱하기 영 점 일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계산해주면. 근데 우리가 열 에너지의 증가는 뭡니까? 마찰력이 한 일에 음을 해줘야겠죠. 그럼 결국에 얘는 뭘 구하라는 거야? 지금 마찰력의 크기 곱하기 마찰력의 총, 마찰력의 크기 곱하기 총 이동거리가 얼마예요? 어, 영 점 칠오겠죠. A에서 B까지니까 이렇게 되겠죠. 근데 얘는 이렇게 뮤 K의 엠지잖아요. 곱하기 영 점 칠오예요. 그렇죠? 따라서 여기서 운동 마찰 계수를 구하라고 하니까 지금 얘랑 얘는 같죠. 그죠? 따라서 운동 마찰 계수 뮤 K는 뭐가 됩니까? 예, 이 곱하기 엠지잖아. 즉 이, 이 곱하기 엠지는 이 킬로그램이니까 십구 점 육이겠다. 그지? 곱하기 영 점 칠오 곱하기 분모 이게 살아남죠. 그리고 분자는 백칠십 곱하기 영 점 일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요거 계산해주면 되겠다. 그죠? 그럼 먼저 분자부터 계산해주면 백칠십 곱하기 영 점 일이의 제곱, 이거 분자예요. 요걸 나눠줘야 되죠. 뭘로? 어, 나눠주니까 나누기 어, 사 곱하기 십구 점 육 곱하기 영 점 칠오죠. 영 점 칠오 이러고 계산해주면 바로 음, 마찰 계수는 뭐가 나온다? 영 점 영사 이게 나온다는 거예요. 이상으로, <clears throat> 이상으로 풀이 마치겠습니다. 이제 오십칠 번이에요. 한 사람이 질량 육 킬로그램의 토막을 비탈길에서 토막까지 밀어 올렸어요. 그리고 그것을 놓은 다음에 바닥으로 미끄러지게 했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 출발은 바닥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비탈의 길이는 총 십 미터, 높이는 오 미터라고 해요. 토막과 비탈 사이의 마찰 계수, 이것은 당연히 운동 마찰 계수겠죠. 영 점 사공 주어졌어요. 먼저 A예요. 처음부터 마지막이라는 건 뭐냐면 밀어 올리고, 그러니까 중력이 위쪽으로 방향을 일을 하겠죠. H만큼 결국에 끌어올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음의 일을 해줬다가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온다면 결국에 실질적으로 토막에 한 일은 없겠죠. 아니, 토막, 중력이 토막에 한 일은 당연히 제로겠죠. 왜냐면 일단은 뭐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도 없을 뿐더러 올라갈 때는 마이너스 엠지에이치고 당연히 내려올 때는 그만큼 엠지에이치가 되니까 두 개는 뭐 아마 영이 될 거예요. 위로 올라갈 때 사람이 한 일, 이제 위로 올라갈 때 사람이 얼마만큼의 힘으로 일을 해주느냐, 요거 한번 계산해 볼 거고, 다시 돌아왔을 때까지 마찰력에 의해서 한 역학 에너지의 손실은 얼마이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닥에 도달했을 때의 토막의 속력을 구하라 라는 문제네요. 그러면은 한번 어, 빗면을 그려보고 할게요. 좀 빗면을 위에 그려보겠습니다. 빗면을 여기다가 이렇게 그려볼게요. 그러니까 수직이고요. 음, 요 길이를 L이라고 볼게요. 요 길이를 H, 그리고 밑변의 길이를 선생님은 X라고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최초의 물체는 여기에 있었어요. 그쵸? 질량 M짜리가. 그리고 얘를 사람이 적당히 일을 해서 끌어올렸죠. 어, 여기서 일을 F만큼의 일을 한번 해줄 거고요. F만큼의 일을 해줘요. 그리고 어, 이쪽 방향으로 어떻게 됩니까? 근데 일단 요, 요렇게만 해줄게요. 그러니까 한 일은 요까지만, 외력이 한 일은 요까지만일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최초의 위치를 A라고 보고 나중 위치를 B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A에서 B까지만 생각을 해볼게요. 먼저 어, 첫 번째 보면 A에서 B까지 일단은 하는데 물체에 작용하는 free body diagram을 그려보면 일단은 F 외력이 작용할 거예요. 그죠? 여기서는 외력이죠. 이 계가 여기서 이제 시스템은 뭐가 될까요? 먼저 계를 먼저 정할까요? 여기서 시스템은 먼저 중력이죠. 어, 물체 그리고 중력 사이에 포텐셜 에너지가 작용할 것이고, 또 물체랑 어디 빗면 사이에 마찰력이 작용할 거예요. 그죠? 요 시스템에 대한 외력 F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작용하고 아래 방향으로 작용하는 게 얼마입니까? 엠지 코사인 세타죠. 여기를 세타라고 볼게요. 엠지 코사인 세타.
어, 미안합니다. 재난 문자, 코로나 때문에 재난 문자가 왔어요. 네, 계속 이어갈게요. 그리고 지표가, 아니, 빗면이 위로 미는 수직항력이 있을 거고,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 뭐가 작용해요? 운동 마찰력. 그리고 마찬가지로 빗면 아래 방향으로 엠지 사인 세타 이렇게 작용하겠죠. 근데 얘를 끌어올릴 때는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외력이 외력과 요 마찰력과 요 수평 방향 요 크기의 힘이 같겠죠. 그리고 N과 얘가 같을 거고요. 그러니까 같은 까당으로는 얘랑 얘랑 같고 크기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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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기가 다 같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즉 외력의 크기는 음, 에프케이 플러스 엠지 사인 세타일 거고요. 수직항력의 크기는 엠지 코사인 세타 어, 이렇게 된다는 거겠죠. 여기까지 이해가 됐죠? 그럼 한번 봅시다. 음, 먼저 A입니다. A를 한번 구해볼게요. A는 결국에 토막이 처음부터 마지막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경로가 지금 어디게 돼요? 경로를 먼저 정확히 표현해 볼게요. A에서 B에서 들렸다가 B에서 다시 A로 갈 때 총 중력이 한 일이에요. 중력이 한 일은 결국에 뭡니까? 역학 에너지, 아니 포텐셜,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잖아요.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뭐 기준을 최초 A 여기를 기준으로 한번 봐볼게요. 얘를 기준으로 보면 그러니까 중력입니다. 중력 포텐셜 에너지 기준으로 보면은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가 있어 없어? 없죠. 그러니까 당연히 당연히 뭐예요? 얘는 영이겠죠. 즉 중력의 한 일은 영이라는 거야. 여기까지 됐죠? 이번에는 위로 올라갈 때 사람이 한 일이래요. 그럼 B입니다. 위로 올라갔다는 거는 경로가 A에서 B로 갔을 때 사람이 한 일이에요. 즉 더블유에프라고 볼까요? 그죠? 그러면은 사람이 한 일은 F 곱하기 얼마입니까? L 이렇게 되겠네. 그러니까 결국에 어, 운동 마찰력 크기 더하기 엠지 사인 세타의 L 일일 거예요. 근데 에프케이는 어, 뮤 케이의 수직항력인데 수직항력이 엠지 코사인 세타 플러스 얘는 엠지 사인 세타 L입니다. 그럼 얘는 엠지로 묶으면 결국에 뭐가 된다는 거야? 뮤 케이의 L 코사인 세타 플러스 L 사인 세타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다시 쓰면 중력의 크기에 뮤 케이의 L 코사인 세타가 X죠. 그죠? 그리고 L 사인 세타가 H가 될 거예요. 그럼 X는 어떻게 구합니까? 그죠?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하면 되겠죠. 여기서 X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야. 그럼 얘를 한번 구해볼까요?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하면 X는 이렇게 구해봅시다. X의 제곱은 L의 제곱에서 H의 제곱을 빼주면 되잖아. L이 얼마야? 십이니까 백에서 H가 오니까 이십오를 빼주면 칠십오 이렇게 되고요. 얘는 이십오에다가 삼 곱한 거잖아요. 그죠? 따라서 x는 오 루트 삼 미터 이렇게 되겠네요. 뭐 아직은 소수점으로 나타내지 않을게요. 그럼 얘를 대입을 하면 여기 뭐가 돼요? 어, 엠지니까 음, 육 곱하기 구 점 팔, 영 점 사 곱하기 x가 오 루트 삼 플러스 오죠. 높이가, 어, 미안합니다. 높이가 오 이렇게 되겠죠. 요거 계산해 보면 음, 요거를 먼저 지울게요. 음, 그러면 육 곱하기 구 점 팔에 가로 열고 영 점 사 곱하기 오 루트 삼 플러스 오 요거를 계산해 주니까 사백구십, 사백구십칠 점 육구 줄이, 즉 외력이 요 계의 한 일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이제 C입니다. 다시 돌아올 때까지 마찰에 의한 열 손실은 뭐가 될까요? 그러니까 다시 돌아온다고 했어. 그러면 경로가 어떻게 돼? 경로가 A에서 B 갔다가 다시 A로 가죠. 그럼 결국에 열 에너지 손실은 그 열 에너지 결국 증가가 되겠죠. 마찰력이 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마찰력이 한 일에 대해서 전체, 전체 경로에 대해서 마찰력이 한 일인데 얘는 다시 A에서 B 갔다가 B에서 A로 갔으니까 어떻게 돼요? 결국에 어, 두 배가 되겠죠. 그죠? 에프케이의 L의 두 배가 될 거예요. 그죠? 그럼 얘를 계산해 줘 보면 결국에 이 곱하기 얘는 뮤 K 엠지 뭐가 됩니까? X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얘 계산해 주면 이 곱하기 뮤 K가 얼마야? 영 점 사 곱하기 음, 육 곱하기 구 점 팔에 X가 오 루트 삼인가요? 요거 계산해 주면 된다는 거네. 그지? 그럼 얘 계산해 주면 이 곱하기 영 점 사 곱하기 육 곱하기 구 점 팔 곱하기 오 루트 삼 이렇게 된다는 거겠죠. 그래서 얘는 얼마야? 사백칠 점 삼팔이 줄이 열 에너지로 생성이 된다는 거예요. 열 에너지로. 그럼 마지막 D입니다. 바닥에 도달했을 때 토막의 속력을 구하라는 거야. 바닥에 도달했을 때 토막의 속력. 이때도 경로가 우리 한번 볼게요. A에서 B 갔다가 A로 갔을 때에 우리 한번 그 전체 에너지 변화를 보면 분명히 더블유에프 외력의 한 일은 뭐가 됩니까? 역학 에너지의 변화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뭡니까? 음, 열 에너지의 증가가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럼 한번 봅시다. 일단은 외력이 한 일은 전체 사백구십칠 점 육구 줄일 거고요. 어, mechanic 에너지의 변화를 한번 볼게요. 일단 처음 이게 결국에 처음 나중 위치, 그러니까 어, A로 돌아왔을 때 어, 일단은 어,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는 없어요. 그리고 운동 에너지의 변화는 있겠죠. 처음은 영이었지만 다시 A로 돌아오게 되면 이분의 엠브이의 제곱이 될 거예요. 그죠? 엠브이의 제곱이 되고 그 외에는 없죠. 중력만 작용했으니까. 그 다음 빼기 초기 운동 에너지 제로고요. 나중 아, 초기 역학 에너지도 다시 제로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때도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이분의 엠브이의 제곱 플러스 어, 전체 열 에너지의 증가는 얼마가 됩니까? 그죠? 사백칠 점 삼팔 줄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요거를 계산해주면 된다는 거야. 그럼 결국에 V의 제곱은, 따라서 V의 제곱은 뭐가 됩니까? 그렇죠? 엠분의 이에 사백구십칠 점 육구 빼기 사백칠 점 삼팔 이렇게 되겠다. 그죠? 얘를 계산해 줘 볼게요. 먼저 사백구십칠 빼기, 아이고, 그죠? 사백구십칠 빼기 사백칠 점 삼팔인가요? 요거 해준 다음에 곱하기 이를 해주고 나누기 질량이 얼마죠? 육 킬로그램죠. 육으로 나눠주니까 삼십 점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최종적인 결론, 최종 속도는 루트를 씌워줘야 되잖아요. 루트에 삼십 점 일을 씌워주니까 오 점 사구 미터 per sec 이렇게 되겠다. 그죠? 고생했습니다. 이상으로 풀이 마칠게요.